저희 대한전자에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원하는 조건과 맞지 않아서 부득이하게 불합격 통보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귀하께서 보여주
사랑이라는 불치병 보조 출연자분들 맞으시죠? 저기요, 어디 가세요?
아, 저 버스 타는 줄인 줄 알았어요. 네. 수고하세요.
선배님 피네. 혹시 오늘 시간 돼요? 이거 보조 출연 아르바이트인데 같이 가실래요?
아니에요, 네. 수고하세요.
일당 30 바다 촬영 당일 지급인데도 안 가요?
아, 아, 집 가는 길에 바다나 들렸다 가야겠다.
아, 내가 제일 처음 왔네. 아, 왜 이렇게 다들 안 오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아,
최덕배입니다.
아,
<laughs> 야, 정장이 참 깔끔하시네요. 아, 근데 오늘 바닷가 촬영인데 정장 입고 괜찮으시겠어요? 아, 제가 옷 좀 빌려드릴까요?
아, 아니에요.
저 같은 베테랑에게 이 정도는 기본이죠. <laughs> 아, 제가 보조 출연 일을 한 지 벌써 15년이 넘었는데 보통은 보조 출연자, 엑스트라라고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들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엑스트라가 있어야 영화가 한층 더 풍성해지는 거거든요. 봐봐요. 오늘이 해수욕장 씬이거든요. 근데 이 엑스트라가 있어야 해수욕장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엑스트라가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거의 뭐 해수욕장이 아니라 어디 무인도 되는 거예요. 무인도. <laughs> 그러니까 별 볼 일 없어 보여도 다 감독의 의도가 있고 영화에 있어서 꼭 필요한 존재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자부심을 가져야 돼요. 아시겠어요? 아, 뭐야, 벌써 도착이네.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laughs>
잠시 대기하고 계세요.
어디 보자. 어떤 옷이 좋을까? 여기 있다. <laughs> 아, 이거 한번 입어봐요. 오. <laughs>
뒤에 계신 분들은 그냥 편하게 즐겁고 신나게 놀면 됩니다.
4에 25, 2.
자, 레디 액션!
우리 헤어지자.
무슨 헤어지잔 말을 바다 놀러 와서 해.
지금 장소가 중요해?
혹시 내가 뭐 잘못했어? 갑자기 왜 헤어지자는 건데?
아니, 그냥 네가 싫어졌어.
싫어져도 싫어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컷! 아, 저기요! 그냥 카메라 신경 쓰지 말고 신나게 해주세요. 아, 왜 이렇게 어색해 사람이?
어떻게 하면 신나 보일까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봐요? 막 뛰어다니다거나 바다에서 신나 그런 거 하는 거 있잖아요. 아, 평소에 바다에서 안 놀아보셨어요?
제가 바다는 처음이라.
아이고, 감독님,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laughs> 아, 이 친구가 오늘 처음이라 가지고. <laughs> 이 베테랑 엑스트라 15년차 최덕배가 감독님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장면 만들어 보이겠습니다.
이런 걸로 NG 안 나게 좀 해주세요. 아니, 못하시면 좀 빠지시던가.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최덕배만 믿으십시오. <laughs> 아, 예, 예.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행동으로 보여드릴게요. 저만 따라오세요.
촬영 준비할게요. 자, 레디 액션!
우리 헤어지자.
아니, 무슨 헤어지잔 말을 바다 놀러 와서 해.
지금 장소가 중요해?
혹시 내가 뭐 잘못했어? 갑자기 왜 헤어지자는 건데?
아니, 그냥 네가 싫어졌어.
싫어져도 싫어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자기 제가
바다 처음 와봐요?
네.
바다 와보니까 어때요?
제가 여기 있어도 되나 싶네요.
왜요?
아, 그냥 뭐.
모처럼 바다까지 왔는데 풍경도 보고 좀 쉬어요. 응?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잖아요.
쉬는 것도 준비예요. 저도 15년 동안 연기자가 되고 싶었는데 현실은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뭐 혹시 알아요? 제가 있는 곳에서 열심히 한다면은 언젠가 단역도 하고 조연도 하고 언젠가 주인공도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부럽네요. 그런 긍정적인 점이.
그래요. 우리 힘내서 주인공 되자고요.
네, 열심히 할게요.
네, 네, 바로 갑니다!
아까 신나게 왈츠 추던 분들.
예!
네. 그 17씬에 신나게 축하해주는 단역이 있거든요. 한번 해보실래요?
하겠습니다.
힘이 느껴져.
예? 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신호를 드릴 테니까 최대한 신나게 이걸로 축하해드리면 돼요. 알았죠? 네. 기억해요. 17씬. 네.
11시 촬영 시작할게요.
이제 시작하려나 봐요.
시작해 레디 액션.
추운데 왜 여기 혼자 있어? 들어가자. 도대체 뭐가 불만인데? 뭐가 문제야?
네가 다 맞춰주는 것도 싫고 네 얼굴 마주보고 있기도 싫고 매일 사랑한다고 얘기해주는 것도 싫어.
이제 들어오라는 것 같은데요. 우리 실수하지 말고 잘해봅시다. 우리 엑스트라가 아니라 단역이에요, 단역. 네.
내가 다 미안해. 내가 다 고칠게. 내가 다 잘못했어. 제발 헤어지자 말만 하지 마.
서로 대각선으로 터뜨리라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만해! 이미 마음 떠난 사람한테 뭘 더 바래? 우린 이미 끝난 사이야.
내가 너 없이 어떻게 살아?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
나 사실 불치병이야.
축하합니다! 축하! 잠깐만, 이거 왜 안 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사랑을 축하합니다! 우리 또 축하해,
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
덕배씨. 덕배씨.
아, 저기요. 내가 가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거기 왜 갔어? 아, 내 말 무슨 말인지 몰라.
지가 실수해놓고 엄청 뭐라 하네요.
15년 만에 맡게 된 단역인데 실수하고 말았네요.
그래도 재밌지 않았어요?
그러게요. 불치병 걸렸다는데 축하해주고 왔네. 다 망쳤네요, 제가.
좀 쉬어요. 모처럼 바다까지 왔는데.
저 때문에 괜히 동원 씨까지 욕먹고 미안해요. 준비된 사람이 기회를 잡는다는데 전 아직 준비가 덜 돼 있었나 봐요. 더 열심히 준비를 해야겠어요.
일단 좀 쉬어요.
괜찮아요. 뭐 할 수 있어요. 더 열심히 해야죠. 다들 힘들어도 열심히 살잖아요. 안 그래요? 겨우 이 정도 실수에 힘들어할 순 없죠. 인생이 참 쉽지 않네요.
어, 엄마.
오늘 합격자 발표 어떻게 됐어?
떨어졌어. 괜찮아. 다시 하면 되지. 응, 응. 힘들 땐 힘들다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저 남들만큼만 평범하게 살고 싶었는데 이게 왜 이렇게 힘이 들까요? 혼자서 지치고 깨지고 넘어져도 나만 힘든 게 아니라는 생각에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버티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지금 내가 힘든 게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끔은 힘들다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사실 힘드네요.
여기 혹시 눈물 연기 되는 사람 있어요? 아.
엄마! <laughs> 엄마! 엄마가 아프대요. 병원에 있대. 아, 근데 저 촬영할 수 있어요. <laughs> 보다. 엄마.
너가 힘들 때 항상 그 옆에 내가 있을게.
끝까지 내 옆에 있어 줄 거야?
끝까지.
사랑이라는 불치병 씬스틸러로 화제가 된 최덕배 배우입니다. 눈물 연기가 너무 명품이고 웃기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이 씬으로 화제가 되어 최덕배 배우가 등장했던 영화들을 재관람하는 등 덕배 찾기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덕배 씨 주인공 되셨네.
아, 제일 먼저 온 줄 알았는데 6시간이나 걸어왔네. 아, 여기 어디라 그랬는데 어두워서 보여야 가지. 아, 힘들어 뒤지겠다. 아.